슬래시 사진 등호 방탄소년단 에스엔에스 캡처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알엠 슈가 진 지민 제이호프 정국, 이 디제이 스티브 아오키 신곡에 참여했다. 스티브 아오키는 지난 이십사일 한국 시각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우리가 돌아왔다. 방탄소년단과 함께한 새로운 컬래버레이션 신곡이 내일 공개된다 라며 깜짝 신곡 발표를 알렸다. 신곡 제목은 Waste It On Me이며 이십오일 현지 시각 기준 발매될 예정이다. 스티브 아오키와 방탄소년단의 컬래버레이션은 이번 신곡까지 벌써 세 번째다. 앞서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사일 스티브 아오키와 함께 작업한 MIC Drop 리믹스 버전을 발표했으며 지난 오월 발표했던 정규 앨범 수록곡 전하지 못한 진심에도 참여한 바 있다. 방탄소년단과 스티브 아오키가 함께한 MIC Drop과 전하지 못한 진심은 모두 국내외 차트에서 높은 성적을 거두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낸 바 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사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에서 화관문화훈장을 받았다. 때문에 이번 신곡을 향한 기대도 높은 상황이다.